네, 오늘은 Siemreap에 가서 이제 하루 정도 쉬고 오려고 합니다. 또 도시에 가가지고 커피 한 잔도 하고 맛있는 밥도 먹고, 또 코로나 이후에 Siemreap이 이제 많이 바뀌었다고 들었었는데 지금 Siemreap의 모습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Siemreap에 가려면 이렇게 씨엠립 주 들어갈 때 이제 다 모두 검사를 합니다. 이제 방명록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요? 방명록을 작성을 하고 출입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저쪽으로 가라고 합니다. 네, 이제 지금 씨엠립 갈 때 보시면 원래는 이제 저기 앞에 가서 말로 다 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말로 하다 보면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이제 QR코드 통해 가지고 서류를 작성하는 것 같습니다. 이걸 작성을 다 하시고 QR코드 나오는 거 이제 접수처 가가지고 스캔하면 바로 이제 통행증을 줍니다. 여기 계신 이제 현지 도우미 분들한테 도움을 좀 요청하면 잘 해주십니다. 저도 좀 당황했었는데 현지 분들이 잘 도와주셔서 이제 통행증을 받고 이제 Siemreap을 다시 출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QR코드는 바깥 배경이 검정색이면 QR코드 안 찍힌다고 하니 이제 QR코드를 캡처하셔서 흰색 배경에다가 넣어주시면 이제 바로 그 QR코드 찍어서 통행증을 주십니다. 지금 도로 곳곳에 다 공사 중이어가지고 흙먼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고 장사가 안 되니까 지금 정부에서 지금 새 단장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시기에 지금 도로란 도로는 다 엎어놔가지고 운전하기가 힘듭니다.
네, 일단 오늘 묵을 호텔입니다. 씨엠립에 있는 치타타 호텔인데요. 여기가 원래 조금 가격이 있는 곳인데 지금 평일날에 좀 싸게 돼서 일단 왔습니다. 일단은 예약부터 바꾸고 한번 또 일정 진행하도록 할게요. Hello. 빠빠. 네. 손은 깨끗이 씻어야 입장을 해주시네요. 그래서 그냥 미살면 때 진짜 그래 그냥 바 그냥 찌랄럼 또 반어 또 반어 또 반 아반 밭 밭 아가 베스와. 이거 이제 씨엠립 안에서는 어딜 가든 다 QR코드를 이렇게 찍어야 됩니다. QR코드 찍고 그 날짜 변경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예약을 바꿔주셨습니다. 다행히도 일단은 바로 지금 또 체크인이 바로 된다고 해가지고 바로 일단은 숙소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비는 이렇습니다. 호텔 아주 괜찮아요, 여기. 좀 아마 코로나 끝나면 다시 가격이 비싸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아, 섭 트나이 프니우 찌라넛. 아, 띡. 아, 후. 네, 호텔은 이렇습니다. 방을 너무 큰 걸 주셨네요. 제가 이 방을 한 게 아닌 것 같은데. 네, 뭐 1인 침대, 2인 침대까지 이렇게 주시고요. 여기가 좀 좋았던 점이 이렇게 소파가 있습니다. 소파가 있어가지고 네, 뭐 따로 작업하기도 좋았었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네, 캄보디아 호텔은 잘못 고르면 좀 습한 냄새 나는 경향이 있어서 그 호텔을 고르실 때 잘 골라야 됩니다. 화장실도 한번 볼까요? 네. 어이구야, 저번에는 샤워 부스는 따로 없었는데, 네, 샤워 부스도 있고요. 네, 여기 욕조도 있습니다. 여기가 또 수압이 세기로 진짜 유명하거든요. 리뷰해 보니까 수압이 뭐 세다고 하는데 뭐 얼마나 세나 했는데 아주 셉니다. 일단 짐을 풀어놓고 이제 점심을 좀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길을 다 엎었어요. 뭐 진흙에 뭐 길이 진짜 안 좋습니다.
지금 이쪽 길은 새로 이제 깔고 있어서 차 출입이 금지되어 있네요. 지금 가는 가게가 좀 아쉬운 게 너무 골목에 있고 위치가 좀 어려운 데 있습니다. 거기다 주차하는 부분에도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좀 그런 것들이 아쉽네요. 일단 문은 열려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내부는 다행히도 이렇게 에어컨도 시원하게 틀려 있고요. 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메뉴는 일단 보니까 아이스크림 종류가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다음으로 토스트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잠시 보면 네, 이제 플라워 소다 종류들이 있고요. 블루 레모네이드 같은 이제 음료수들도 있고요. 프라페, 그리고 이제 깜포토추 맥주가 있네요. 맥주 위에 그냥 깜포토추를 뿌려주나 봐요.
어제 세차했는데 완전 흙먼지를 다 뒤집어 쓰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올 때마다 조금씩 근데 도로 상황이 나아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이게 너무 한 번에 동시다발적인 곳에서 도로 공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가다가 길이 막 없어지고 그래가지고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지. 네, 여기 UR 카페입니다. UR 카페인데 이제 제가 1년 전에 영상을 남긴 적이 있죠. 커피값이 진짜 싸요. 씨엠립에서 이렇게 싼 커피집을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맛도 있고 계산할 때 가끔씩 깜짝깜짝 놀랍니다. 다음에 꼭 한번 UR 카페에 오셔서 커피 한잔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거리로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조금 나오기가 좀 그렇긴 한데 거리 상황을 좀 구독자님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네, 잠시 나왔습니다. 잠시 좀 돌아보다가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식당에서 좀 먹기는 그렇고 포장을 해서 호텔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예전에 좀 컸던 뭐라 해야지, 호프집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다, 네, 다 그냥 망했습니다. 와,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요. 저도 씨엠립 거리로 오랜만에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펍 스트리트입니다. 제가 아는 그 펍 스트리트가 맞는지 의문이네요. 길을 모르겠어요. 여기 다 엎어놓으니까. 여기 중심가 거리였던 것 같은데. 네, 지금 씨엠립 펍 스트리트 중심가 거리가 장사하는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와, 너무 충격인데.
그래서 캄보디아 처음 왔을 때 이 펍스트리트 와가지고 뭔가 좀 외국에 온 것 같은 기분이 진짜 들었었는데 조금 마음이 아프네요. 어떻게 하다가 이래야 되는지. 진짜 단 하나도 가게 살아남은 곳이 없어요. 여기 시장만 이제 그나마 조금 있고요. 진짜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가게가. 이쪽에 맛있는 건망고 파는 아주머니 계셨는데 그 아주머니도 안 보이시네요. 여기 참 추억이 있었던 곳인데 꼬마아이가 자꾸 제 주변을 기웃거리네요. Hello. 따라오지 마. 네, 이제 저는 예전에 현주엽 농구선수가 다녀간 그 정글버거라는 곳에 가려고 합니다. 저도 예전에 한번 먹어봤었는데 제가 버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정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네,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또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좀 매장 안에서 식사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매장에서 영상을 좀 몇 개 찍고 포장해서 호텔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